지금부터 조직 사기범 무기징역 촉구 대집회를 거행하겠습니다. 저는 한국사기예방국민회 대표 김주연입니다. 오늘 이렇게 대법원 양형위원회 회의가 있는 날 집회를 연 목적은 모든 사기 피해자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이 대한민국이 사기공화국이 된 근본 이유는 처벌이 너무나 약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맞습니까? 이 약한 처벌로 결국 조기 조직 사기범들까지 극성을 부리고 그 결과 서민과 노인이 초토화되고 대한민국 국민이 무너질 지경까지 이르렀으니 국민이 무너진다는 것은 이 대한민국도 무너지는 것입니다. 이 나라가 이 지경이 되었음에도 국회는 조직 사기 특별법을 만들 생각도 안 하고 국회의원들은 항상 말하는 민생을 챙기겠다, 그 말은 순 거짓말입니다. 이런 와중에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대법원 양형위원회 회의에서 무려 십삼 년 만에 조직 사기범에 대한 양형 수위를 높였으니 바로 무기징역까지 공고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우리 피해자들은 두 팔 벌려 대환영을 하는 바이며 그 회의 내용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모든 법원에 하달되니 오늘 우리가 이 집회에 모인 이유입니다. 곧 전국에 있는 피해자들이 이 집회에 참석한 목적은 첫 번째, 모든 전국 법원이 삼월부터 이 공고사항을 다 따르게 하기 위함이요, 두 번째, 대법원 양형위원회에서 만든 이상의 탄원서를 우리가 제출했고, 탄원서를 제출함으로써 피해자 의견을 전달하기 위해 전달해서 사기꾼들의 무직역, 무기징역을 확대하고 공고하기 위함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아시겠습니까?
한국사기예방국민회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구일에 시민단체가 되었고 삼월 오일에 동작 국립현충원에서 발대식을 가졌으며 삼월 십사일에 검수완박으로 사기꾼들을 더 확산시킨 문재인 대통령을 고발했고 사월 이일에는 조직 사기범들의 피고인을 거액의 수임료를 받고 변호해준 이종근 변호사의 부인인 박은정이 일본 후보로 있는 조직, 조국 혁신당 앞에 가서 집회를 했으며 사월 구일에는 다단계 특별법을 만들어준다고 약속했기에 국힘을 지지했습니다. 그러나 국힘도 아직 말뿐이고 제대로 실천에 옮기지 않고 있습니다. 구월 오일에는 아이씨씨 일본 피해자들이 방문해 대법원 아이씨씨의 신속한 재판 진행을 촉구했고 대한변협에 이 변호사에 대한 강력 징계를 요청했고 공수처에 박 판사와 이 변호사를 조사해달라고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사기예방국민회는 사기꾼들뿐만 아니라 사기꾼들의 비호 세력과 싸웠으나 우리 조직이 너무나 힘이 없어서 제대로 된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분들에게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힘없고 백없는 피해자들의 무기는 오직 숫자입니다. 그러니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각오로 한국사기예방국민회 안에서 똘똘 뭉쳐서 사기꾼들 박살내고 피해자들의 피해 복구를 반드시 이루어냅시다. 한국사기예방국민회 화이팅! 네, 이어서 이천이십오 년 계획입니다. 한국사기예방국민회에서 싸움 노하우를 피해자들의 분들에게 공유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더욱 사기꾼들의 강력 처벌을 관철시키고 사기꾼 비호 세력과 계속 싸우겠습니다. 지금 또 다른 변호사 한 명 더 고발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또한 피해자들은 너무나 경제적으로 힘드니 공탁금이나 예탁금을 모아서 돌아가면서 피해자들을 지원하도록 지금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적 여건만 된다면 정말 피해자 대표님들 너무 힘듭니다. 아세요? 힘든 거? 네. 아세요? 네. 이분들이 무슨 죄입니까? 예? 여러분들 진짜 피해자 대표님 말 잘 들어줘야 됩니다. 네. 아시겠습니까? 예, 이런 피해자 대표님도 정말 지원해드리고 싶고 또한 작년, 작년에는 사기당한 피해자들 도왔다면 앞으로는 사기 예방 교육을, 예방을 위한 교육도 실시하려고 합니다. 특히 대한노인회와 소통해서 노인분들 사기 예방 교육에 노력하겠습니다. 한국사기예방국민회가 많은 일을 해나가려면 일단 회원 숫자가 많아져야지 적극적으로 일을 추진해 나갈 수 있습니다. 힘이 생기면 대표인 제가 서울경찰청장, 법원장 면담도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네! 이제까지 제가 수없이 면담 신청했지만 다 빠꾸 맞았습니다. 왜? 힘이 없으니까. 힘도 백도 없는 피해자들의 유일한 무기는 뭡니까? 소리 작습니다. 뭡니까? 맞습니까?
그 다음 순서로는 피해자 대표님들이 앞으로 나오셔서 각자 사건에 대해서 발언하시겠습니다. 먼저 아도 인터내셔널 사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도 인터내셔널 사건은 전국 삼만 육천 명에게 사천사백육십칠억을 투자받았고 쿠팡 등 간품된 물건을 투자금으로 아도쳐서 싸게 구매해 해외로 되팔아 수익을 내, 수익금을 낸다는 구조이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 영 시에 출금이 정지되었고 고소장도 출금이 정지된 칠월부터 들어갔으며 시위를 시작한 시점은 출금 정지된 두 달 만인 구월부터 시작해서 현재 일 년 오 개월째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도 빠지지 않고 대검찰청, 중앙지검, 중앙지법 세 군데 장소에서 하루 두 번 피켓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사건 진행 상황은 현재 아홉 개 사건 번호로 진행 중이며 피고인은 스물 명이며 이 중 열한 명이 구속 수감 중이고 아홉 개 사건 번호 중 한 개는 항소심 선고까지 났고 일 심 선고난 사건은 여섯 개이며 아직 모직책 일 번과 아도페이 개발자 사건은 계속 시간 끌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피해자들의 끊임없는 피나는 노력으로 주범 일 심 선고는 십 개월 만에 최고형 십오 년을 받았고 항소심 선고도 이번 주 십칠 일에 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가 많아서 현재 고소장은 계속 서울 남부청 의왕서에 아직도 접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건이 터진 지 일 년 칠 개월째이며 이 기간 동안 수많은 서민과 노인분들의 인생을 초토화시키고 생지옥으로 살게 하고도 양심이라고는 일도 없는 뻔뻔하고 파렴치한 조직 사기꾼들은 반드시 대한민국에서 박살을 내야 하고 무기징역을 받도록 해야 합니다. 구호 제창하시겠습니다. 조직 사기범 무기징역 내려라! 즉각부 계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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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보직책도 엄벌을 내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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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라!
대법원 양형위원회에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조직 사기의 경우 사기 이득액을 전체 피해액으로 계산해 주십시오. 두 번째, 특정 경제 범죄 가중처벌의 적용에 있어 조직 사기의 경우 실제 양형위원회 적용 기준이 되니, 되는 사기 이득액을 개인별 피해액이 아닌 전체 피해액으로 해 주십시오. 세 번째, 조직 사기에서 실질적으로 범죄 행위에 가담하여 가벌성이 있는 모집책의 경우 처벌에 있어 과거의 범죄 경력을 반드시 참고하여 처벌해 주십시오. 네 번째, 조직 사기로 인한 국민의 피해가 심대함으로 조직 사기 조직을 조직 사기 조직을 조직하거나 활동하는 자에게 범죄 단체, 단체 조직 및 활동제의 재규정으로 처벌해 주십시오. 이 네 가지를 꼭 들어주십시오. 라고 요구했습니다. 핵심은 뭔지 아세요? 피해자가 목소리 안 내면 절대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아시겠습니까? 네. 제가 피해자 대표하니까 각 분야의 모든 문제점이 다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두 개, 언론과 국회에 대해서 바라는 사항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기자님도 와 계시는데 돈도 없고 백도 없는 사기 피해자들의 희망은 오직 언론입니다. 그러니 언론은 제대로 된 확인도 없이 다른 기사 베껴 쓰거나 특종이나 단독만 쫓아내, 쫓아다니지 마시고 사회의 약자와 억울한 일을 직접 현장 찾아다니며 문제점을 제대로 파악하고 해결 방안도 같이 제시해 부패한 이 대한민국을 올바르게 지키겠다는 사명감을 가진 언론이 되어주시기를 한국사기예방국민회는 강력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주 일월 십칠일 아도인터내셔널 주범 항소심 선고가 있고 이월 사일 와콘 주범 일 심 선고가 있으며 곧 디에이치 카페테리아 일 심 선고와 주식 리딩방 이상투자그룹 일 심 선고도 있을 예정이니 꼭 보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국회에 부탁드립니다. 대법원 양형위원회도 십삼 년 만에 사기에 대한 양형 기준을 상향하고 특히 조직 사기범은 무기징역까지 공고했는데 맨날 민생이 제일이라고 외치는 국회는 더 이상 거짓말하지 말고 국민들 중에서 응급 환자인 조직 사기 피해자들부터 돌아보고 더 이상 조직 사기 피해자가 나오지 않도록 속히 조직 사기 특별법 제정해 주십시오.
자, 참고로 한국사기예방국민회가 국힘을 지지했는데 그 이유는 다단계 특별법 만들어준다고 해서 지지한 겁니다. 자, 한국사기예방국민회는 정치적으로 어떤 한쪽에 편향되어 특정 정당을 절대로 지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도와주는 곳은 곳이 어디든 지지할 뿐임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이 두 분 기자님은 아시아 경제 기자님입니다. 언론, 심층, 기획, 보도상 구채연, 김민영 기자님께서는 심층 기획보도 분야에서 특히 조직적인 사기 사건에 대해 깊이 있는 취재와 보도를 통해 피해자들의 고통과 특히 피해자들의 피해 복구의 어려움과 심각성을 알려주셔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귀하의 활발한 보도 활동을 통해 더욱 많은 사람들이 조직 사기의 심각성을 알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한국사기예방국민회 드림. 자, 케이비에스 원동희 기자님한테는 언론 취재 보도상을 드릴 겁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원동희 기자님께서는 다른 기자들이 부담스러워하는 변호사 비리에 대해 용기 있게 취재하고 보도하여 부패한 변호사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워 주셨고 정의를 위해 두려움 없이 진실을 추구하며 몸소 실천한 귀하의 역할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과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 용기와 헌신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앞으로도 조직 사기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큰 활약을 기대하며 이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한국사기 예방국민회. 조직 사기범 무직해병 내려라! 특검법 제소하라! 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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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또한 상위 모집책들까지 처벌받죠! 중간 모집책도 반드시 처벌받아야 됩니다. 맞죠? 중간 모집책 곧 영업맨도 반드시 엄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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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 뉴스입니다. 한국사기예방국민회가 대법원 양형위원회 회의가 진행되는 날에 맞춰 대규모 집회를 열고 조직 사기범에 대한 강력한 처벌을 촉구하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한국사기예방국민회가 십삼 일 대법원 앞에서 피켓을 들고 조직 사기범 무기징역을 촉구하는 천 명 대규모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대법원 양형위원회 회의에서 무려 십삼 년 만에 조직 사기범에 대한 양형 수위를 높였으니 바로 무기징역까지 공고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우리 피해자들은 두 팔 벌려 대환영을 하는 바이며 그 회의 내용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모든 법원에 하달되니 오늘 우리가 이 집회에 모인 이유입니다.